안녕하세요. 먼지나방입니다. 갓뷰티 팀은 파리에 있습니다. 관광지에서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사진인데요. 파리 배경과 분위기에 어울리는 컬러를 입는다면 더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유튜버 리수님과 함께 준비해보았습니다. 몇 가지 스팟을 정해 어울리는 컬러를 세 개 뽑아봤는데요. 레드, 블루, 화이트입니다. 프랑스 국기 색이기도 하죠. 노트르담 성당은 매우 웅장하죠. 청명한 하늘이 펼쳐져 있어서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볕이 쏟아지는 초록초록한 잔디 위에 레드 컬러 원피스가 대비되어 포인트로 딱입니다. 노을진 무렵 노란 빛과 레드 컬러가 잘 어우러졌습니다. 파리에는 오래된 건물들이 굉장히 많죠. 골목에서는 무채색의 의상을 선택해봤습니다. 블랙 추리닝 바지에 화이트 셔츠로 편안하게 코디해보았어요. 어떠신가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